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인데 여기 와가지고 많이 소심해져가지고 진짜 완전 제 성격을 다 못 보여주는 것 같아요. 뭐든 앞장서려 하고 막 노래 나오면 막 춤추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막 춤? 끼끼미끼는 아이 이건 <laughs> 춤도 아니죠 라고 할 뻔했어. 춤이요? 안 할래. 사람들 앞에서는 몰래 하는 거는 뭐 언제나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말? 우리가 연말 계획이 있나? 연말, 새해, 설날 명절은 아예 없죠. 자야지, 피곤한데. 다음날 운동해야 되는데 무조건 자야 돼요. 추석도 그때가 이제 또 시즌 거의 다가올 때쯤이잖아요. 잘 쉬면 이틀이고 하루 하루? 당일 하루? 이제 잠깐 집에 들리죠. 본집 들려서 잔소리 듣고 오고. 그거 약간 요즘 주춤하긴 한데 다시 스물스물 올라. 이제 결혼이 아니라 결혼이란 얘기 안 꺼내고 애 얘기를 해. 뭐 쉬는 날 뭐 했니? 해서 난 집에서 쉬었다 이러면 아빠 친구 자식들은 뭐 이제 육아하고 얘기하는데 돌려 얘기해요. 진짜 청개구리 심보 있어서 안 한다. 그러면 또 한동안 안 해요. 대처법? 그 잔소리 들을 때 아무 생각 안 하면 돼요. 일단 보고 있지만 약간 이마 본다던가 딴 생각하면서 이거 아버지 어머니가 보면 안 되는데 뭐 한 번 이겼다 한 번 졌다고 해서 일희일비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그냥 어차피 준비는 똑같이 엄청 열심히 하고 대신 조금 더 전경기 이겼으니까 조금은 분위기 좋게 좀 밝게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압박은 늘 있었어요. 늘 있었는데 이젠 좀 그거를 어떻게 조금 대처해야 될지 아무래도 저도 벌써 프로에 온 지 10년이 넘었다 보니까 아까 어떤 분이 유니폼 하나 들었는데 저 1년 차 때 걸 입고 있었거든요. 13년도 예전 생각나더라고요. 엄청 그때는 하나에 엄청 스트레스 받아서 막 진짜 막 원형 탈모 오고 막 이랬었어요. 감사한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Usually in December, like from 24 December to 27 of December, we have a break. We have Christmas time. So this time I'm going to my hometown, spend time with family. We are not gonna have free time these days, so it's gonna be normal day of work. But after this, I think we have free time. So I'm thinking to go to Seoul to check the city. I see a lot of greetings place on Instagram, so I would like to check.
연말 로망이요? 사실 없어진 지 좀 오랜데? 그거는 봐야죠. 그건 이제 가요 대대전 보면서 보거든요. 제가 가요를 좋아하니까 분명히 31일 때 뭐 MBC나 KBS에서 방송을 할 거란 말이지. 그럼 전 이제 그 아티스트 춤추는 거 보면서 있다가 새해 카운트 시작하면서 자겠죠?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더 밝아졌고 일단 지금 이 상태를 최대한 유지를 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분위기만 좀 밝게 하고 뭐 전술적인 부분에서는 어차피 따로 연습을 하니까 희채 형이 좀 더 잘해주면은 이길 것 같은데.
너 진짜 죽고 싶니? 너네 친구들 언급해. 내 얘기하지 말고.
형 앞에 있으니까 형 얘기 해야죠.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생일 선물도 사주고 그랬는데 제 이름만 알아요. 그 선수단 중에. 이
뭐야? 이름? 몰라? 째. 어.
자오탕.
哦，还不错，还不错，都有都有。学习的时候很严厉，然后平时还挺好。已经准备好了，就等着他25号睡觉的时候给他放床头了。他自己会准备一个袜子，因为每年我跟我老婆都会给他放一个东西，说只要乖，圣诞老人就给他送东西，如果不乖就没有了。我也不知道他信不信，反正他看见礼物很开心。
믿는지 안 믿는지.
오늘의 자선 멘타되며 오늘 성적
이게 팍 찌르지 말고 그냥 천천히 가서 이렇게 비워. 물 맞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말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지금 물 맞기 싫거든요 지금. 근데 어떻게 맞아야지.
최대한 좋은 선수로 성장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It's good.
세 가지만
うん。本当に一人一人よくやってくれて、本当良かったと思う し、今日はめっちゃ強いな。
선수 정말 좋았다 생각하고 오늘은 강하다라는
リードされても、なんかチームで戦ってるのがすごく見えま した。
우리가 팀으로 이제 두 번째
練習は嘘つかないからっていう意味は、練習すれば試合で出るから。
아니 그러면 이게 연습에서 했던 걸 시합에서 하면
練習の試合でやれば絶対変な方向に行かないと。
뭐 했던 거 하자.
それはみんなやってくれたでしょ。だからそれをやっぱり頭入れてまた行きましょう。
그걸해서 셋.
3つ目は控えよう。
For your team as well. So how was your game today for today? I am very happy that we won today, and this help us for brief. Like, it's very nice that you are making something around volleyball here, and also happy that guys made a shower for me after game. This showing that we are one team, and I'm also thankful for all the players today because we did good job together.
저희가 첫 연승을 했는데 조금 뭔가 늦게 연승한 감이 있지만 기분이 일단 좋고요. 계속 이거 유지하려고 저희는 또 끊임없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놀라죠. 그냥 일단 저희는 이제 감독님이 어디다 넣어라 이럴 때 그냥 거의 다 넣거든요. 생각보다 좀 무게가 좀 실려가지고 공에 그냥 운이에요. 운입니다. 너무 그냥 감사드린다는 말밖에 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하고 죄송하고 저희는 근데 코트장 안에서 진짜 최대한으로 쏟아내려고 계속해서 할 테니까 계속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일단 민규 형이 저한테 믿고 맡겨 올려줬고 저도 어느 정도의 민규 형이랑 맞춘 것도 있고 자신이 있었는데 팬분들 이제 환호성도 좀 듣고 하니까 좀 텐션이 많이 오르고 흥분이 됐던 것 같아요. 더 흥을 올라가지 않았나. 네. 홈일 때 이 정도 함성이면은 진짜 많이 도움이 많이 되죠. 어웨이일 때는 사실 좀 흥을 올리는데 한계점은 있거든요. 근데 홈일 때 화이팅 하면은 한계점은 없는 것 같아요. 와우, 이렇게 추운데도 체육관 늘 와주시고 상황이 안 좋은데도 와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늘 이런 경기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맞나요?
네, 맞아요.
아, 오케이.